슬이 일어났어? 잘 잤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리치타워 저희 SCM실 사무실입니다. 여기가 저의 자리고요. 저를 만나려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CU Log 촬영 중입니다.
네.
<laughs> 저를 만나려면 이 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사무실 옆에 있는 회의실이고 여긴 탕비실입니다. 조아미 책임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사모님께서 아침 아아를 드십니다. 컵이 예뻐서 그림이 좋은데요.
다이소 2,000원.
다이소 2,000원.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외근 아니었어요?
일 있어가지고.
에너지바를 드시고 계시는 김강민 책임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CU 로그로 인사드리게 된 QC팀 최은영입니다. 저는 올해 4월에 복직해서 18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기도 합니다. 아침에 아기와 약 먹이느라 씨름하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인사 영상을 지금 찍게 됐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QSS를 열어서 현황을 확인하는 일인데요. QSS는 저희 QC팀에서 CU의 전반적인 품질 관리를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VOC, 행정처분 이런 것 등으로 인한 안전 관리 현황을 확인할 수도 있고, 이걸 토대로 저희가 심사와 검사를 계획을 세우고 실시하고 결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CU의 제조사, 상품, 점포, 물류센터에 대한 안전관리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저희 QC팀은 업무 범위가 굉장히 넓은데요. 고객에게 이르는 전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품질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번 주에 점검 갈 점포를 고르고 있는데요. QSS를 토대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갈 때 최대한 <clears throat> 여러 군데 점포를 가려고 하기 때문에 최적의 동선 그리고 점포 선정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 배가 고파서
피카츄.
어제 처음으로 포켓몬빵 구매에 성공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래요?
나 그거 많이 먹었어.
오. 아침에 버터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음료는 단백질입니다. 운동은 하지 않지만 단백질은 먹습니다.
그거에 대한 진실의 방으로.
원래 다른 빵, 아, 제일 중요한 걸 안 보고 있었네. <laughs> 이걸 안 보고 있었네. <laughs> 발챙이.
아, 발챙이 있어, 집에.
소율이 줘야겠다. 지금 점검 갈 점포 선정이 다 끝났고요. 메일로 담당 SC님들께 안내까지 완료했습니다. 점포 선정을 하다 보니 표시사항 검토 요청이 왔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도시락, 김밥, 삼각김밥, 샌드위치 이런 간편식품들이랑 PB 상품들은 저희가 표시사항을 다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식품의 표시사항은 식품위생법으로 정해놓은 항목을 정확하게 포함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작성하고 저희가 한번 컨펌을 하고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푸드플래닛에서 소고기 고추장, 전주 비빔, 그리고 BGF 푸드에서 삼각김밥 두 건에 대한 표시사항 변경이 있어서 그거 검토해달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표시는 검토하고 포장지를 인쇄를 하는 시간이 필요해서 좀 촉박하게 업무 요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주임님, 저 지금 소고기 고추장이랑 전주비빔 삼각 보고 있는데 바뀐 부분이 표시사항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만 바뀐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건 소고기 고추장 삼각김밥인데 이 삼각김밥에 들어가는 원료 중에 일부분이 수정되어서 시안을 수정해야 될 부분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원료에 대한 표시사항과 배합비를 보고 표시에 들어가는 항목들이 잘 맞는지 그리고 영양성분이 잘 계산됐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청 들어온 표시사항 검토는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실험실에 가서 어제 해놓은 실험 결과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리츠타워의 회전문은 수동인데 엄청 힘듭니다. 실험실에 가기 위해서 본사로 들어온 다음 다시 나가서 별관으로 와서 짜자잔.
저희 실험실입니다. 미생물 검사, 그리고 이화학 검사, 중량 검사 등 여러 가지 실험을 할 수 있는 장비와 기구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검사 결과를 확인하려 온 건 지난주에 진행한 즉석조리식품 신상품에 대해서 유통기한 실험의 결과를 확인하러 왔는데요. 첫 번째 방에는 개수대가 있고요. 기구 도구를 세척할 수 있고 증류수 초순수 제조 장치가 있고 그다음 오토클레이브라고 실험에 필요한 도구들을 멸균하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확한 온도를 유지시켜두는 인큐베이터고요. 안쪽 방으로 가면 바로 이것이 PCR이라는 검사 장비입니다. 병원성 미생물을 빠른 시간 내에 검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바깥으로 나가서 이쪽은 저울과 이렇게 섞어주는 이런 막대자석을 여기 두고 어떤 혼합하고 싶은 액체가 있다 할 때 여기에 액체를 넣고 이렇게 가동시키면 마그네틱 바가 빙글빙글 돌면서 액체를 혼합합니다. 신기하죠? 여기는 미생물실인데요. 여기서 미생물 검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는 클린 벤치라고 해서 이 안에서 미생물 실험을 하게 됩니다. 먼저 장갑을 끼고 제가 지난주에 즉석조리 중에 쿠키 신상품에 대해서 유통기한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Yeast mold라고 하는 진균과 PCR 검사 결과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Yeast mold 진균은 검사 결과가 가장 늦게 나오기 때문에 오래 걸립니다. 좋습니다. 아무것도 안 나왔군요. 이 PCR 기계를 통해서 저희가 8종의 병원성 미생물에 대해서 검사를 했습니다. 원래 병원성 미생물을 PCR이 아닌 일반적인 실험법으로 검사를 하려면 최소 3일에서 많게는 며칠까지 걸리는데 이 PCR을 이용해서 검사를 하면 단 2시간 만에 8개에 대해서 한꺼번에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할 때 이 미생물이 나왔나 안 나왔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스탠다드로 그 미생물의 피크를 찍어봅니다. 그래서 이 피크와 동일한 피크가 나왔다 라고 하면 그 미생물이 있다는 건데 저희는 없죠? 깨끗하죠? 전부 다 불검출로 검사 결과를 작성해도 되겠습니다.
이 새빨간 봉지에 뭔가 무시무시한 그림이 그려져 있죠. 미생물 검사한 돼지들은 이렇게 멸균해서 폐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멸균을 할 수 있는 폐기용 백입니다. 저희가 검사실을 이용해서 검사를 하는 건 저희 QSS를 통해서 위험 예측 상품으로 선정되는 상품들에 대해서 직접 수거해서 PCR을 이용해서 병원성 미생물이 있는지 안전한지 확인하는 검사를 하고 있고, 간편식품의 식품제조센터에서 작업장의 청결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작업 테이블이나 바닥이나 그런 부분을 샘플링해서 검사를 하는 것도 있고, 주기적으로 이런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키즈노트에 알림이 왔는데 예기치 못한 순간에 알림장이 올 때가 조금 걱정되는 순간입니다. 무슨 일이 생겼나 해서 지금 보니까 투약 의뢰서를 작성해달라고 해서 투약 의뢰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볼일이 끝났으니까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불 다 끄고 문 단속도 하고. 안녕하십니까. 아, 노트를 놔두고 왔네. 노트를 안 갖고 왔나? <laughs>
있는 거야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원산지 표시 방법에 대해서 질문이 있습니다. 예, BGF 리테일이라는 회사고요. 2위까지 3개를 쓰면 될까요? 아니면 1, 2, 2위 2개, 3위까지 4개를 쓰면 될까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산지 표시 그거 지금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농림축산식품부 식생활소비정책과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일단 그거 보내주신 자료 한번 보고 제가 정확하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 신선설렁탕인가요?
지금 찍는 거야? 찍고 다니는 거야?
찍고 있는데요. 냉면.
근데 아기가 된장.
남편은 저보다 요리를 더 잘하지만 자기가 설거지 담당을 하겠대요. 왜? 남편은 요리하는 걸 싫어하고 전 설거지하는 걸 싫어해요. 아, 좋네. <laughs> 이제 점심시간 이후에 점포 점검을 가기 위해서 지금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하철 타고 갈 거예요.
점포 점검은 이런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위생적인 항목들, 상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온도 관리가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점포에 처음 오면 먼저 온도부터 확인하는데요. walk-in에 얼마나 표시되는지 확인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실제 온도도 잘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이제 점포 점검을 마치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점검 결과를 이제 정리해서 담당자 통해서 전달드리고 개선 내용을 받아서 잘 수정이 됐는지 그렇게 확인하는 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저희 아기 오늘 어떤 활동했는지 알림장을 매일 적어주는데요. 점포 점검 끝나고 나오니까 알림장이 와 있습니다. 일하느라 알림장을 놓칠 때가 되게 많아서 퇴근하고 아이 데리고 집에 가서야 이제 알림장을 확인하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좀 미안하기도 하더라고요. 아이가 잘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켜봐주지 못하고 그런 점이 좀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어떤 활동했는지 사진과 설명이 나왔습니다. 까르르 웃고 있는 게 너무 귀엽죠? 키즈노트 확인하는 게 저의 힐링 타임입니다. 다녀왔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집에 와서 또 찍어요?
소율이 하원하는 거 찍고. <laughs> 잘 안 보이는군요. 5시 5분. 저는 시차 출퇴근을 이용해서 아침에 남편이 소율이를 등원시키고 제가 하원을 하고 이렇게 분담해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품질관리팀은 품질이나 위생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저희 팀원 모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점포나 상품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요청하실 사항 있으면 얼마든지 저희 QC팀으로 요청해 주시면 저희 팀원들은 항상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팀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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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소율이 잘 갔다 왔어? <laughs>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잘 나온다, 소율이.